트로트 슈퍼스타들이 글로벌 명품 도시 고양을 뜨겁게 달굽니다. 이찬원, 장민호, 정동원, 신성, 황민우, 민호 형제, 양지은, 전유진, 마이진, 김다현, 별사랑, 마리아 등 대한민국 트로트 톱스타들을 한꺼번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대한민국 슈퍼 힐링 콘서트 고양 2024. 이 행사는 창립 10주년을 맞은 3H 지압 침대와 함께합니다.
대한민국 트로트 열풍 고양을 뜨겁게 달굽니다. 이 행사에 찬원님이 참석할 예정입니다. 3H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슈퍼 힐링 콘서트 고양 2024는 2024년 7월 4일 목요일 오후 6시 30분 고양 종합운동장 주 경기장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